저렴한 PC방 대리 업체를 찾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겜스터로 연락주세요. 한반도프스키라는 별명이 있는 지동원은 한국 스쿼드에 많이 쓰는 선수인데 이번에 출시한 KB 시즌에 양발을 장착하고 레반과 비슷한 스탯을 보유한 선수가 나왔다는데 양발을 장착한 23KB 주민규는 번장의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슛이 좋은 선수이며 아쉬운 드리블과 민첩성 스탯을 보여준다. 특성에 강뚜보는 없지만 예감까지 달려 있네요. 주민규 솔직한 리뷰 들어갑니다. 시작은 깔끔하게 제 뚜니로 박스에선 천천히 CS CS 마시 마무리 좋은데 스무스한 패스 연결 퍼터 박스 안 마무리는 강한 디이지 크로스 플레이 같은 경우엔 좋은 애더 위치를 잡기 위해 사이렌을 꼭 켜야 했고. 강뚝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쉽게 득점을 놓치는 장면도 많이 나오더라 권장 체형이라 몸싸움 좋지 않냐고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장점 제토리 슛이 진짜 좋은 편이야 수동 침투로 침투 방향을 정해주고 퍼터 속도가 빠른 것 같죠? 다 퍼터 빠입니다 파포 슛은 어떠냐고요 스루 허터바샤 깔끔하구만 주민규 같은 경우에는 슈팅 하나만큼은 내방급이지만 리뷰하는 동안 건장 체형을 적응하기 너무 빡셌고 공을 안 잡았을 때 움직임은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속도 역시 너무 아쉬웠고요 한국 스쿼드의 주전으로 쓸수 있냐고요 난 주영이 형이 좋더라 Through. Girl, you know that I'm the one that you can come and complain to. Your silhouettes amazing, but your brain is a maze too. So can you help me?